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어요? 전도사님도 이번 주도 바빴지만 너무 잘 지냈어요. 오늘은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네 라는 주제로 재밌는 성경 이야기를 할게요. 우리 친구들 들을 준비 되었나요? 자, 그러면 시작합니다. 자, 이 그림이 뭘까요? 옛날 옛날에 한 부자가 살고 있었어요. 이 부자는 돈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런데 요즘처럼 너무 더워서 너무 더워서 이 부자가 수영장에 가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방을 싸고 수영장에 가기로 했답니다. 그런데 이 부자에게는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세 명의 일꾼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그 일꾼의 이름은 그림이 바뀌었네. 여기 보면 노랑이, 빨강이, 그리고 초록이 세 명의 일꾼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부자는 수영장으로 가기 전에 노랑이와 빨강이와 초록이에게 돈을 주었답니다. 얼마나 주었을까? 자, 노랑이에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나 주었어요. 노랑이에게는. 자, 그러면 빨강이에는 얼마나 주었을까요? 자, 빨강이에는 하나, 둘, 두 개를 주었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초록이에게는 몇 개를 주었을까요? 자, 초록이에게는 하나를 주었어요. 하나를 주었답니다. 그래서 이 노랑이는 이렇게 많은 돈을 가지고 또 그림이 바뀌었네요.
이 그림이 뭘까요? 소리 들려요? 이 노랑이는 부릉부릉 부릉부릉 오토바이를 타고 다녔어요. 이 오토바이로 무엇을 했을까요? 맛있는 짜장면을 팔았답니다. 그것도 아주 많이 팔았어요. 그러면 우리 빨강이는 무엇을 했을까? 빨강이는 뭐 했을까요? 빨강이는 이게 뭐죠? 빨간색, 토마토네? 노란색은 뭐지? 배예요, 배. 맛있는 배. 그러면 이 초록색은? 초록색은 뭘까요? 그렇죠. 싱싱한 수박이에요. 이 빨강이는 싱싱한 과일들을 많이 팔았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누가 남았죠? 초록이가 남았죠. 초록이. 초록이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초록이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어요. 하기 싫어서 나는 하기 싫어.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그냥 이거를 가지고 있을 거야. 라고 말해서 초록이는 아무것도 안 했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흘러 시간이 흘러 흘러 부자가 수영장에서 돌아왔네요. 부자가 빨강이, 노랑이, 초록이를 다시 불러들였어요. 그리고 부자가 뭐 했는지, 우리 친구들이 뭐 했는지 물었어요. 그래서 자, 우리 노랑이는 아까 뭐 했다고 했죠? 짜장면 배달을 했어요. 그래서 돈이 이렇게나 많이 벌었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려 10개나 10개나 가지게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 빨강이는 뭐 했죠? 우리 친구들 빨강이 뭐 했죠? 맞아요. 빨강이는 과일을 팔았어요. 빨간 토마토, 노란 배, 초록색 싱싱한 수박을 팔았어요. 그래서 이 빨강이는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가지게 되었답니다. 그러면 우리 초록이는 아까 뭐 했죠? 아무것도 안 했어요. 초록이는 그냥 아무것도 안 해서 그냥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부자는 화가 났어요. 빨강이와 노랑이는 많이 벌었는데 초록이는 아무것도 안 해서 화가 났어요. 그래서 이 초록이를 집에서 쫓아버렸어요. 너는 악하고 나쁜 일꾼이구나. 아무것도 안 하구나. 너는 너무 나빠서 이 집에서 나가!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 초록이는 후회했어요. 아, 내가 조금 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좀 더 부지런하게 영차 영차 열심히 일을 했다면 집에서 잘 살 수 있을 건데 그렇게 하지 못해서 이렇게 슬픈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답니다. 들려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바로 이 부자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왜 부자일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었을까요? 바로 사랑을 주었어요. 많은 사랑을 우리에게 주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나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많은 사랑을 받은 만큼 이 사랑을 친구에게, 엄마에게, 아빠에게 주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 사랑을 친구에게, 엄마에게, 아빠에게 주어야 된답니다. 바로 왜냐고요?
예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랑을 친구에게 주어야 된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우리 친구들이 친구들에게, 엄마에게, 아빠에게 사랑을 주면서 건강하게 자라도록 전도사님이 계속해서 기도할게요. 자, 그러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자, 기도 준비해 볼까요? 기도 손, 기도 손, 두 눈 꼭 감고, 눈 감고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사랑을 주신 것처럼 그 사랑을 옆에 친구에게, 엄마에게, 아빠에게 전해줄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